안녕하세요. 네이버 카페 온라인스킨케어 매니저이자 비비야 대표 윤석찬입니다. 십 년, 이십 년 전만 해도 여드름 피부에 오일 쓰라고 하면 미친놈 소리를 들었습니다. 아마도 여드름 피부에 오일을 쓰라고 대놓고 이야기한 사람은 제가 처음일 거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의사분들 대부분도 여드름에 오일 사용은 염증을 더 키우거나 안 좋은 일이라고 합니다. 제가 말하는 것과 반대되는 내용인데요. 여드름에 오일이 좋지 않다는 측의 내용은 다음 세 가지 조건이 필요합니다. 여드름은 첫째, 피지가 많이 나와야 한다는 조건이고요. 둘째, 피지가 모공 밖으로 잘 나오지 못하고 모공 속에서 정체된 조건이어야 하고요. 셋째는 첫 번째와 두 번째 조건이 충족된 상태에서 박테리아가 등장해야 여드름이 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때 피지가 박테리아의 먹잇감인데 박테리아를 없애려면 피지를 감소시키는 것이 최선이라고 합니다. 피지는 오일과 사촌 관계이니 오일이 여드름에 좋지 않다는 것입니다. 이와 반대로 제가 주장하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요즘 여드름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은 예민 피부를 동반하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피지를 제거해야 될 대상으로 생각하고 오일 프리 제품을 많이 쓰고요. 피지를 효과적으로 제거하는 클렌징 제품을 많이 사용하고 여드름 제거를 위해 각질 제거를 많이 해서입니다. 이 상태에서 피부 건강을 도모하는 피지를 무조건 제거하는 쪽으로는 여드름을 잡을 수 없다는 것이 제가 주장하는 내용입니다. 피부 관리에도 순서가 있는데 우선 피부 장벽을 어느 정도 튼튼히 해준 상태에서 여드름을 관리해야 한다고 저는 주장하는데요. 피부 장벽을 튼튼히 해주는데 도움되는 성분이 오일 성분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일을 사용해 피부 장벽을 튼튼히 해준 다음에 여드름이 난 곳을 압출하고 스팟 관리하는 두 가지 방법을 병행하라고 권하고 있습니다. 빈대 잡으려고 초가 삼간 태운다는 속담처럼 여드름 관리하려고 얼굴 전체에 피지를 제거하는 쪽으로 가면 피부가 예민해지고 피부 장벽이 약해져 여드름 개선이 안 된다는 것이 제 논리입니다. 제가 주장하는 것과 의사분들이나 다른 분들이 주장하는 것에는 차이가 있는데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다음 판단은 여러분 스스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부터 오일을 이용한 여드름 개선 후기를 여러분께 먼저 보여드리고요. 그 다음 왜 여드름 피부에 오일이 좋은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십팔 년 팔월 이십일 제가 유튜브에 업로드한 염증성 여드름 관리 방법이란 동영상인데요. 구 분 십사 초부터 십일 분 오십사 초 사이에 염증성 여드름과 좁쌀로 고생하신 두 분의 비포 애프터와 실제 인터뷰 영상이 있습니다. 함께 보시죠.
네, 왜 낫꿀 프로젝트에 지원하셨나요?
아, 저도 피부 장벽이 약해서 피부 장벽을 튼튼하게 해서 좀 건강한 피부를 갖고 싶어서 지원하게 됐습니다. 네.
평소에 아침, 저녁에 스킨케어 루틴은 어떤 편이세요?
아, 아침에는 피지오겔을 바르고 저녁에는 이제 회복크림을 바르는데 가끔 너무 건조하거나 할 때는 팩을 할 때도 있습니다.
네.
피부 장벽이 튼튼해져서 이제 빨개지지 않고 건강한 피부를 갖는 게 제가 원하는 목표입니다.
네. 네, 나쿨 프로젝트 이 주 되셨는데 이 주 동안 온스식 피부관리하면서 느낀 점이 있나요?
네. 아, 온수식 하면서 일단 세안, 물 세안을 하고 이제 오일 관리를 열심히 했는데 오일링을 매일매일 하다 보니까 이제 좀 수분감이, 수분을 지켜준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피부가 전보다 확실히 덜 건조해지고 속당김도 많이 줄어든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아, 저는 여, 예민성 여드름 피부라 이제 여드름이 계속 계속 올라오기는 한데 이게 매일매일마다 이제 그 팩을 해주니까 이 진정, 진정 효과가 바로바로 있고, 그리고 오일로 같이 보, 같이 건조함을 예방해 준다고 해야 될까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피부가 덜 아프고 편안한 느낌이 들게 되었습니다. 근데 저는 물 세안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훨씬 더 거-, 덜 건조한 것 같아요. 덜 건조하다 보니까 이전에는 여드름이 생기면 굉장히 빨리 뜨겁고 건조해서 더 아팠는데 이제 이게 기본적으로 촉촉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되게 편하고 좋더라고요.
음, 네. 네. 지금 현재 스킨케어 루틴을 알려주실 수 있으신가요?
네. 스킨을 사용하고 세럼, 그리고 마지막으로 크림에다 오일을 발라가지고 바릅니다.
네. 그 오늘이 오 회차인데 피부에 크게 변화가 있으신가요?
네. 일단 크게는 좁쌀이 많이 사라졌고요.
네.
그리고 피부 결이 많이 좋아졌어요.
네.
그리고 무엇보다 피부가 좋아진다는 확신이 생기니까 이제 관리를 해도 이게 너무 기분이 좋더라.
네.
그때그때.
그러면 앞으로 이제 어떻게 피부 관리하겠다 하는 각오가 혹시 있으신가요?
네. 지금 이 루틴대로 계속 피부를 관리하는 거고요. 뭐 피부에 트러블이 좀 생겨도 절대 흔들리지 않겠다는 거.
음.
아마 제 생각에는 이, 삼 개월 정도만 지나도 피부 상태가 굉장히 좋아질 것 같아요.
이외에도 네이버 카페 온라인 스킨케어에 있는 다큐멘터리 후기에서도 오일 사용으로 좋아진 많은 후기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최근에 카페에 올라온 글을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글 내용에 많은 것이 함축되어 있어 참고가 될 만한 내용입니다. 온스식 피부관리를 이천십삼 년부터 하셨다고 하는데요. 이 글의 제목은 예전 사진을 찾았다는 내용입니다. 예전에는 좁쌀이 사진처럼 다닥다닥 있었는데 오일 열심히 발라주고 개선되었다는 내용입니다. 이천십삼 년 온스식 피부관리로 피부가 좋아졌다가 더 좋아지려고 관리샵 갔다가 사진처럼 좁쌀이 났다고 하는 내용입니다. 피부과에서 오일 절대 쓰지 말라고 했지만 아르간 오일 열심히 발라줬고요. 매일 팩해줬다고 하시네요. 이후로는 사진처럼 뒤집어지는 일이 없다고 합니다. 여기까지 여드름 피부에 오일을 사용하여 개선된 이야기를 했는데요. 지금부터는 왜 여드름 피부에 오일이 좋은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요즘 여드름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은 클렌징을 꼼꼼히 하고 각질 제거를 하거나 각질 제거 성분이 든 화장품을 사용함에 따라 피부가 민감해진 경우가 많습니다. 여드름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은 여드름에만 신경 쓰지 자기 피부가 예민하다는 것에는 별로 신경 쓰지 않습니다. 그러나 피부관리는 순서가 있습니다. 피부관리 순서는 피부가 예민해진 것을 개선한 다음 피부가 어느 정도 튼튼해진 후에만 여드름이 개선된다는 점입니다. 피부가 예민하고 민감한 상태에서는 여드름 개선이 안 된다는 의미입니다. 이때 피부를 튼튼하게 하는 것이 오일이고, 오일 사용으로 피부가 튼튼해지면 그때 가서 여드름 관리를 해야 한다는 내용입니다. 피부가 튼튼해지면 뿌리 깊은 나무가 바람에 흔들리지 않듯이 여드름도 덜 생긴다는 내용인데요. 이 채널에 염증성 여드름이나 좁쌀 여드름 관리 방법에 대한 영상이 있어 자세히 말씀드리진 않겠지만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여드름 피부는 대부분 민감 피부를 동반하고 있으니 민감 피부부터 해결해야 하는데 그때 오일이 좋다는 것이고요. 여드름이 있는 부분은 익었을 때만 알코올 묻힌 면봉이나 화장솜으로 닦아낸 후 압출하고 스팟 관리하라는 것입니다. 단 비염증성 여드름인 좁쌀은 함부로 압출하시면 또 안 된다는 내용이고요. 본문의 염증성 여드름이나 좁쌀 여드름 그리고 압출과 스팟 관리에 대한 영상을 링크해 드릴 테니 참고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